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선부동에 있는 신축빌라 입주금 1,000만원에 들어올 수 있는 현장 단 한 세대 남은 잔여 세대 현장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서해선인 달미역 도보 10분 정도면 올 수 있는 현장이고요. 지금 잔여 딱 한 세대 남았다고 해서 급하게 촬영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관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신발장은 어떻게 보면 키 큰 장 3칸으로 볼 수도 있고 지금 이렇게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6칸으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허리 선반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밑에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앵클 부츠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자, 이렇게 클리어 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진 느낌도 나고요. 자, 단열 효과 그리고 소음 차단 효과도 확실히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들어서 딱 보면은 구조가 약간 좀 특이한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확실히 약간 좀 커 보이지만 또 분리가 되어 있는 것도 느낄 수가 있고요. 주방 창도 있어서 주부분들이 환기에도 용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자, 소파 자리가 이렇게 안쪽으로 확실히 딱 들어가니까 안쪽에서 약간 내가 보호받는 약간 느낌도 드는 것 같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는 아트 월 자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공간이 지금 4m 이상 나오기 때문에 TV도 뭐 85인치 놓으셔도 막 목이 아프거나 이러지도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바람이 안쪽으로 딱 들어오니까 훨씬 더 시원한 것도 많이 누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는 완전히 독립된 공간으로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상부장도 보시고 하부장도 보시고 자, 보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많고요. 상부 가스레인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를 사용하기 싫으시면은 이걸 떼어내고 인덕션 아니면 하이라이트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싱크볼은 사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깊이감이 훨씬 더 깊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방창은 작지가 않고 훨씬 더 크게 되어 있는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자, 만약에 내가 한 대 더 필요하다 싶으시면은 이쪽에다가 따로 별도로 한 대 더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기 때문에 이 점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시면은 이 식탁 자리 여기에다가 따로 냉장고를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식탁 자리를 따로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리고 각 방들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쪽은 메인 욕실입니다. 자, 양변기 있고 세면대 있고 젠다이 시공, 위쪽에 이렇게 수납장, 저 환기창, 샤워부스, 저 안쪽 보시면은 이렇게 코너 선반까지 다 구성이 되어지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도 사이즈 잘 나와 있고 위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파우더룸 공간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여기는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도 이렇게 약간 기역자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세면대 위쪽에 샤워기 있고 수납장, 양변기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이제 9자, 8자 정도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으로 많이 추천드리는 곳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 자, 책상, 침대, 장롱까지 사이즈가 알맞게 딱 들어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인데요. 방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안쪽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수전이 있고요. 이쪽에도 수전이 하나 더 이렇게 있고 위쪽으로 이렇게 보일러까지. 자, 안산 선부동에 있는 입주금 1,000만 원에 들어올 수 있는 바로 이 현장. 달미역은 도보 10분이고요. 주변 학군도 나쁘지가 않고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집이 보고 싶으시다면 우측 상단 번호에 있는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 들으시면 이 집 외에도 다른 집들 많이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집장만TV 임부장이었습니다.